자, 안녕하십니까. 지프 이팀장입니다. 자, 이번에는 지프 차량을 구입하시고 지프 차량을 구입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번에 제가 저희 랭글러 혹은 글래디에이터 타이어 튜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타이어가 이제 사제 작업이 아닌 지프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작업이 가능하다. 자, 그랬을 때 좋은 점에 관련된 부분으로 안내를 해드렸었습니다. 지금까지는 외부에서 작업을 했을 때 뭔가 전기장치라든지 다른 차량의 문제점이 있을 때 센터로 들어가면 보증을 못 받는 경우가 더 많았습니다. 하지만 지프 공식 센터에서 튜닝을 하고 작업을 하면 보증을 받을 수 있다. 이 부분이 사실은 제가 안내해 드린 것 중에서 가장 키포인트였는데요. 오늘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 주에 제가 그래서 랭글러 삼십오 인치 타이어 튜닝 풀세트 이 인치 리프트 키트까지 다 작업한 거를 올려드렸고요. 오늘 새로운 소식은 바로 지프 차량의 사이드 스텝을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바로 전동 사이드 스텝. 자, 고정식 사이드 스텝은 사실 보증과는 상관이 별로 없어요. 왜 그러냐면 고정식이니까 전기장치가 들어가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거 가지고 딴지 걸면은 진짜 열받죠, 화나죠. 저도 지프 차량을 갖고 있으니까. 근데 전기장치는 얘기가 다르다는 거죠. 전기가 들어가잖아요. 개조를 해야 되잖아요. 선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센터에서 이건 선작업을 개조를 했기 때문에 보증을 못 받는다라고 얘기를 하면 할 말이 없다는 거죠. 근데 이 역시도 지프 센터에서, 지프 코리아에서 공식으로 정품으로 블랙박스처럼 정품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 가격을 오늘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일단 이 그랜드체로키 신형인데요. 이 그랜드체로키 신형은 아직은 전동 사이드 스텝이 출시가 안 되었습니다. 이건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제가 또 바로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뭐가 남았냐? 글래디에이터, 랭글러, 그리고 오 인승 그랜드체로키, 이 세 가지는 지금 현재 지프센터에 부품이 이미 도착을 했습니다. 그 가격을 알려드릴 거고요. 전동 사이드 스텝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거 랭글러 오버랜드 순정이고요. 이게 바로 고정식이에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거는 순정입니다. 문을 열었을 때나 문을 닫았을 때 상관없이 그냥 고정이 되어 있고요. 저희 지프가 좋은 거는 뚫지 않아요. 이 안에 이미 브라켓을 장착할 수 있는 구멍들이, 볼트 구멍이 전부 다 있기 때문에 그냥 갖다 꽂기만 하면 돼요. 볼트 너트 돌리기만 하면 됩니다. 이게 저는 고정식을 추천해드려요. 왜냐면 제일 강해요.
제일 튼튼해요. 그래서 사실 오래 쓰려면 저는 이 수동식을 권해드린다. 근데 이제 전동식 보여드릴게요. 아직은 새로 출품된 거라서 이따가 서비스센터에서 동영상 장착한 거 저한테 보내주기로 했거든요. 그거 영상이랑 같이 제가 편집을 못하니까 그냥 짜붙여가지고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저희 이제 직원 차량이에요. 뭐 여러모로 소개가 됐던 차량이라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이게 전동 사이드 스텝이에요. 잘 보여주세요. 닫았을 때는 감춰져요. 위로 이렇게 올라가죠. 옆으로도 한번 보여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문을 열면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자, 이 제품은 아닙니다. 이 제품은 모파 제품이 아니에요. 이 제품을 소개해드리자면 이 제품은 킴스커스텀 자작 상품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윙스텝이라고 해서 여기 킴스커스텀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킴스커스텀 상품입니다. 이거는 만약에 이 제품을 원하시면은 킴스커스텀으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저하고도 친해요. 보시면 불빛이 이렇게 엘이디 라인 있죠. 한번 보여주실래요? 엘이디 라인. 이 엘이디 라인에 문을 열면 불이 켜져요. 그러니까 밤에 이쁘겠죠. 이런 라인이에요. 근데 기존에는 이제 이 제품, 이런 제품류로 장착을 저희가 출고할 때 혹은 원하실 때 해드렸다는 거죠. 근데 지금은 이제 모양은 똑같지 않지만 모파 정품 제품으로 해서 이와 같은 전동 사이드 스텝이 출시가 되었고, 자, 금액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랭글러죠. 랭글러 이 모델입니다. 제이케이 아니고 제이엘 모델로 했을 때 소비자 가격은 브이에이티 별도 백만 원이, 브이에이티 별도 백만 원. 그러니까 브이에이티는 따로 포함시켜야겠죠. 그리고 글래디에이터는 십만 원 더 비싼 백십만 원 정도 된대요. 어, 디테일한 건 거기서 견적서를 또 뽑, 왜냐면 부품 가격이 환율에 따라서 조금씩은 달라지는 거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딱 백만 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없고, 대략 소비자 가격 백만 원인데 견적서는 그때 서비스센터에서 뽑아드릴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글래디에이터는 백십만 원, 그러니까 브이에이티 포함하면은 백이십만 원 정도 되겠죠. 백이십일만 원 정도. 그리고 그 그랜드체로키, 그랜드체로키 기준으로 구십오만 원, 브이에이티 별도 구십오만 원. 한마디로 그랜드 체로키가 구십오만 원, 랭글러가 백만 원, 글래디에이터가 백십만 원 브이에이티 별도다. 그리고 공인비가 따로 있습니다. 공인비 말씀드리기 전에 보증기간이 보통 삼 년, 삼 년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뭐 이 키로수도 있는 것 같은데 사실은 키로수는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고, 일단 삼 년 이거는 확인을 하시고 장착할 때 혹시라도 키로수도 궁금하신 분들은 서비스센터에다 여쭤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공인비가 따로 발생합니다. 이거는 부품비에 관련된 부분으로만 말씀을 드렸고, 공인비가 십육만 오천 원 정도, 십육만 오천 원 정도 발생을 할 거니까 그 금액 따지면은 뭐 백이십에서 백사십 언저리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회원님께 제가 또 좋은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전동 사이드 스텝은 전기 계통의 개조가 필요합니다. 그렇죠? 하지만 싸제에서 작업을 하면 공식 서비스 센터에 들어갔을 때 보증을 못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보증에 대해서 걱정을 하지 않고 전동 사이드 스텝을 하고 싶다. 그렇다면은 꼭 공식 지프센터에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일단 중요한 건 그렇게 해놓으면 일단 마음은 굉장히 편하고 또 금액이 굉장히 많이, 이 고정식 사이드 스텝은 사실은 공식 센터에서 잘 안 해요. 이유가 똑같은 제품인데 가격이 너무 높거든요. 그래서 고정식은 사실 저희가 따로 해드리는 게 더 나은데, 이 전동식은 서비스 센터에서도 지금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내놓은 거라서 어, 안심하고 그냥 작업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한테 말씀하시면 제가 작업까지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전동 사이드 스텝입니다. 에이에스도 당연히 서비스 센터에서 같이 진행을 하니까 언제든지 필요하시면 말씀 주십시오. 이상 오늘 전동 사이드 스텝 소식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또 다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